여러분 안녕하세요. 근철쌤입니다. 리스닝의 신세계 오늘 첫 번째 시간, 미드와 영화 속에 등장하는 진짜 영어 표현들도 잡고 동시에 리스닝을 위한 전문적인 연음 연습을 합니다. 현재 단톡방에서 하고 있는 방법인데 이렇게 영상으로 올려달라고 제안을 해주셔서 한번 가볼게요. 자, 목표는요, 우리가 그냥 연습하는 거 이거 생각보다 별 효과가 없어요. 인식하지 않으면. 그래서 리스닝, 내가 어떻게 소리를 듣고 있지? 그래서 내가 지금 이 듣는 소리의 원리를 잘 알고 그게 바뀌어서 다른 경우에도 잘 들리나? 이게 정리가 안 되면 사실은 연습해 봐야 커다랗게 변화가 별로 없어요. 나올 때마다 새로운 것 같고. 그래서 그냥 공부하는 거 말고 리스닝 이외에 실제 정말 쓰이는가 이 소리가. 자, 그래서 실제 쓰이는 진짜 표현도 제가 다 뽑아왔습니다. 6개의 장면인데 먼저 쭉 한번 들어보시고 하나하나씩 가볼게요. 자, 여러분 요거 화면 보시고요. 지금부터 들어보세요. 갑니다.
Let's set up an interview. Let's set up an interview.
Set up an interview for 9 o'clock sharp. Set up an interview for 9 o'clock sharp.
They set this up for me. They set this up for me.
I think it was set up. I think it was set up.
Of course it was a setup. Of course it was a setup.
You're trying to set me up with Jimmy Cooper. You're trying to set me up with Jimmy Cooper.
여러분, 지금 반복해서 나온 표현이 하나 들렸죠. 그런데 이 표현을 여러분이 보면 아는 단어예요. 근데 아는 단어임에도 불구하고 얘가 다른 소리로 들려요. 그래서 오늘의 목적은 뭐냐 하면 확실하게 여러분이 뭘 정리해야 되냐 하면 내가 알고 있는 소리와 실제 원어민의 소리, 이거를 매칭을 시키셔야 됩니다. 이게 안 되면 알고 있는 표현이 들리질 않아요. 그래서 이 연습을 진짜 여러분이 열심히 하셔야 된다는 거 꼭 좀 기억하시고요. 첫 번째 거부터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Take a listen.
Let's set up an interview. Let's set up an interview.
보세요. Set up on이라고 들리지 않아요? Set up an interview. Set up an interview. 이렇게 들리지 않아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중요한 게 뭐냐면 내가 알고 있는 표현도 실제 원어민이 하는 것과 연결을 시켜야 돼요. 이거예요, 여러분. Let's set up an interview. Let's set up an interview. 이거를 let's, 나 이 표현 아는데. Let's 알고 set는 차리다. 뭔가를 준비하는 거고 up은 위로. 그 다음에 an interview. 그러면은 아, 인터뷰 하나를 뭐 차립시다. 이런 뜻인 것 같잖아요. 핵심은 뭐냐면 인터뷰 일정 쳐봅시다. 이런 뜻인데, 그래서 set up이라는 표현을 오늘 쭉 공부할 거예요. 그리고 이게 얼마나 영화나 회화나 미드에 자주 등장하는지 여러분 이렇게 확인하실 수 있어요. 그런데 얘를 적어도 Let's set up an interview 하면 이렇게 들리지 않아요. 특히 미국 영화에서는 이렇게 말한 사람이 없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왜? 이게 너무 천천히 발음하면 마치 우리말에 뭐라고 하는 거랑 똑같으냐 하면은, 자, 그거 잘 있어. 잘 있어. 이렇게 얘기하는데 실제로 발음을 우리는 어떻게 돼요? 잘 있어라고 발음하잖아요. 그거 잘 있어. 잘 있어라고 하잖아요. 근데 이걸 잘 있어 이렇게 발음하는 사람 없죠. 한국어에서는 왜 이게 잘 있어처럼 발음이 바뀌는데 영어에서는 왜 내가 알고 있는 발음이 똑같다고 생각을 하시는 거예요. 원어민 발음은 전혀 다르다고요. 이거를 머릿속에서 이 편견을 깨지 않으면 내가 공부한 내용이 절대 들리지 않아요. 그래서 제가 일부러 들고 온 거예요. 자, 보세요. Let's인데 이 발음이요, less처럼 들려요. 빨리 하면 less, less 연습하세요. 이게 뭐라고요? less에 t 발음이 안 들려도 상관없어요. Less, less. 이걸 let's 이렇게 발음하는 원어민도 가끔 있을 수 있지만 99% 다 less에. 왜? 그게 더 편하니까. 잘 있어 하는 사람도 있겠지만 다 편하니까 99% 잘 있어라고 하잖아요. 이것도요, set up 혹은 어떤 분들은 set up 이렇게 하실 거 아니에요. 이런 식으로 set up. 근데 이렇게 들리지 않아요. set up이라고 하는 사람이 거의 없어요. 그래서 어떻게 되냐면 set up이에요. set up, set up. 여기까지 하면 뭐라고요? set up처럼 들려요. set up. 네, 여기에 이렇게 들려요, 원래. set up. 그런데 더 중요한 건 뭐냐면 뒤에 얘가 on이 따라 붙었잖아요. 그래서 얘 때문에 소리가 set up on이 아니고 set up on처럼 들려요. Set up on. Let's set up an interview. Let's set up an interview. 이것도 n 다음에 t 발음이 나오면 예, 이 t 소리가 뭐로 바뀌어요? 앞에 나오는 n 소리에 따라가서 형님아 라고 제가 설명 많이 드렸죠. 똑같이 나도 너 형님이랑 같은 소리를 낼래. 그래서 인터뷰가 아니라 interview, interview. 그러면 따라해보세요. Let's set up an interview. Let's set up an interview. Let's는 크게 말씀하시지 않아도 돼요. Set up an interview가 중요한 거예요. Let's set up an interview. 보세요. 이 발음도요. Let's set up인데 얘도 한꺼번에 let's set up an 이렇게 들릴 수도 있어요. 이렇게 let's set up an, let's set up an interview, let's set up an interview 이렇게 해도 괜찮아요. 자, 그래서 여러분, 자, 요걸 가지고 다시 한번 들어보세요. 갑니다.
Let's set up an interview. Let's set up an interview.
제가 말씀드린 대로 let's set up an interview, let's set up an interview 이렇게 들리지 않았어요? 그렇게 들립니다. 그것만 확인하시면 오늘 끝나요. 됐죠, 여러분? 좋습니다. 자, 그러면 그 다음에 요거를 가지고 포인트만 한번 잡아볼게요.
이걸 알아두세요. Set up a meeting with the director. Set up a meeting with the director. 해서 set up a에 이것도 set up a라고 들려요. Set up a meeting, set up a meeting 이런 식으로 알아두셔야 돼요. 감독과 미팅을 잡아. 절대 set up a meeting 이렇게 안 돼요. Set up a라고 들린다고요. 이거를 정식으로 그냥 인정을 하셔야 돼요. 그러는 순간 인식이 바뀌어요. 그 다음에 set up은 어떤 뜻이 있냐면 뭔가를 미팅을 잡다, 인터뷰를 잡다, 무엇을 본격적으로 시작하다는 뜻이에요. set이 맞추다, 준비하다는 뜻이고 up이 완전이란 뜻이기 때문에 그래서 set up an own company last year. 이거 똑같아요. 보세요. 그녀는 작년에 자기 회사를 차렸다라고 할 때도 set up이 쓰이는데 이 set up이요, 뒤에 her가 나오잖아요. 그래서 발음이 set up her처럼 들려요. 얘가. She set up her. 그 다음에 이거 own이 아니고 own. 얘도 company가 아니고 company. 이런 식으로 소리가 실제로 달리 나는데 자꾸 내가 알고 있는 소리를 고집하잖아요. 물론 원어민 중에 company 하는 사람도 가끔 있어요. 근데 발음 들어보세요. company. 왜냐면 경음 소리가 더 쉽고 발음하기 편하거든요. 전 세계 언어에 이게 그 거쳐온 과정 중에 하나예요. 경음을 더 많이 쓰려고 하더라. 아시겠죠? 자, 왜 그게 전달력이 더 좋아서 그런 거예요. 이게 언어학에서 나오는 그러한 그 이론 중에 하나입니다. 자, 어쨌든 이 발음이 set up her 이게 아니라 set up her, set up her 이렇게 들린다는 걸 인식하셔야 된다는 게 포인트. She set up her own company last year. 되셨죠? 자, 두 번째 거 한번 들어보세요.
Set up an interview for 9 o'clock sharp. Set up an interview for 9 o'clock sharp.
여러분 이제 들리세요? 아까 나왔던 set up an interview 하는 것도 똑같이 set up an interview 다 똑같이 들렸잖아요. 그래서 중요한 게 한 번 인식이 바뀌면 그 다음에 다른 게 나올 때 들린다는 거예요. 제가 얘기하는 게. 자, 그래서 바로 요 내용을 잡아드릴게요. 보세요. 이거예요. Set up an interview. 이거 똑같이 set up an이라고 들렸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여러분한테 인식을 바꿔드리고 싶은 거예요. Set up an interview for 9 o'clock sharp. 이것도요, 여러분. Sharp, 이거 샤프라고 안 들리고 sharp 이렇게 들렸죠. Sharp 하고 끝에 오는 영어의 끝자음은 프, 으 발음을 붙이지 않아요. 근데 이거보다 더 중요한 건 어쨌든 이것도 중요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set up an interview가 똑같이 들렸다는 거. For 9 o'clock. 9시로 인터뷰를 9시 정각으로 잡아! 이런 식으로 명령하는 거죠. Set up an interview, set up an interview. 이게 전혀 다른 영화거든요. 예, 이거는 트윈 피크스라고 하는 영화인데 그 영화와 아까 나왔던 영화 DOC라고 하는 였나? 어쨌든 제 기억에. 근데 그 영화와 이것이 서로 다르단 말이에요. 다름에도 불구하고 다른 배우들이 예, 이렇게 똑같이 발음하고 앉아 있잖아요. 왜? 그게 실제로 원어민들이 쓰는 발음이니까. Set up an interview for 9 o'clock sharp. 좀 이따가 확인하겠습니다. 자, 똑같아 이것도요. They set up everything. 이제 발음이 set up이라고 안 들린다는 거 아시겠죠? They set up everything. They set up everything down. 모든 것들을 everything 다 준비했어요. Down to the last Detail. 이게 to the last detail 하는 것이 아주 마지막 그 하나하나 세세한 것까지 란 뜻이에요. 그래서 거기까지의 느낌으로 down 쭉 내려갔다. 이런 식의 느낌으로 보시면 되겠어요. Set up everything down to the last detail. 아주 마지막 세세한 것까지 전부 준비했어. 여기서의 핵심은 set up이라고 하는 표현. 예, 이게 이렇게 다양하게 쓰일 수 있다. 준비하다는 뜻도 있구나. 그리고 그 다음에 인터뷰 올 수 있고 이런 식으로 everything도 올 수 있고 예, meeting도 올 수 있구나. 그 다음에 set up everything, set up, set up, set up 됐습니다. 자, 요거 복습하면서 그 다음 거 도전해 볼 거예요. 준비되셨으면 갈게요.
Set up an interview for 9 o'clock sharp. Set up an interview for 9 o'clock sharp.
They set this up for me. They set this up for me.
보세요. They set this up for me. 얘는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자, 보세요. 그들이 이걸 나를 위해서 준비해줘서 They set this up for me. They set this up for me. 그런데 발음이 they set this가 아니라 set this up. 이것도 set this up이 아니라 set this up이라고 연음이 된다는 걸 잘 연상을 못 하시더라고요. 아까 잘 있어처럼요. 똑같아요. They set this up, set this up for me, set this up for me. 그러면 잘못 들으면 set this up이 뭐지? Set this up? 그래서 이거 반드시 알아두셔야 되고요. 똑같이 하나 알아두세요. Set up a surprise party for me. 이거 똑같아요. 파티를 준비했다, 열어줬다라고 할 때 보세요. Set up 똑같이 set up이죠. 그런데 뒤에 이렇게 모음이 나오면 요 P 발음이 뻐처럼 바뀐단 말이에요. 이거를 아시란 뜻이에요. 아까 또 똑같이 나왔잖아요. 똑같이 나왔죠. Set up an, set up an interview, set up an 이렇게 나왔잖아요. 똑같아요. Set up a meeting 똑같아요. Set up a surprise party, set up a surprise party. 됐잖아요, 여러분. 그래서 set up a, 뻐 발음이 난다는 거 알아두시고요. 이거 똑같아요. This whole plan, 이 모든 계획은 was set up. 다 짜여졌습니다. 이것도 모음이 왔잖아요. 그러니까 얘 발음이 set up in advance라고 들릴 가능성이 0%, 0%. 근데 대부분 이 표현을 알고 있는 중급 실력자들도 이게 안 들리는 이유는 set up in이라고 듣냐니까요. Set up in, set up in advance. The whole plan was set up in advance. Set up in이라고 들린다고요. Set up in advance. 되셨죠, 여러분? 자, 그러면 역시 똑같이 이번엔 다른 표현으로 이 set up이 다른 뜻으로 쓰여요. 그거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They set this up for me. They set this up for me.
I think it was set up. I think it was set up.
자, I think it was set up 이렇게 나왔어요. I think it was set up. I think it was set up. 이게 set up은 똑같이 들렸는데 어떤 뜻인지 궁금하시죠? 자, 갑니다. 그래서 요거예요.
내 생각에 그는 함정에 빠졌어 할 때 I think he was set up. I think he was set up. 이렇게 안 들린다고요. 실제로 미드에서 나오잖아요. 그래서 I think 할 때 이 think와 he가 합해져서 think he were 까지 이렇게 들려요. 여기가 한꺼번에 발음이 이게 세 개가 한꺼번에 되는 거예요. 이렇게. I think he was. I think he was. I think he was. I think he was. I think he was set up. I think he was set up. 이렇게 들려요. 그 즈 발음도 안 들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를 알고 있는 표현인데 얘가 들릴 턱이 있어요? 없죠. 다시 한번 들어보세요, 여러분. 단, I think it was set up 이렇게 들릴 건데 그 전에 아하, set up이 set이 차리다. up이 뭐예요? 완전히. 그래서 누군가를 완전히 계획에 딱 차려서 넣어놨다. 모함하다, 함정에 빠뜨리다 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someone set him up. 누군가가 to take the blame. 잘못을 take the blame이 잘못을 그렇게 가져가는 거죠. 아, 그러니까 죄를 뒤집어 씌울 그럴 목적으로 누군가 그 사람을 그렇게 함정에 빠뜨렸어. 누가 그를 희생양으로 만들었어 할 때 함정에 빠뜨리다가 set him up인데 이 발음이 set him up 아니라니까요. Set him up이 아니라 set him up처럼 들려요. Set him up. 그래서 아시라는 거예요. 제가 얘기하는 게 set him up. 이렇게 생각이 바뀌는 걸 경험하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복습하시고요. 예, 그리고 똑같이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러분.
I think it was set up. I think it was set up.
Of course it was a setup. Of course it was a setup.
뭐래요? Of course it was a setup. 그럼 setup은 이제 너무 자연스럽게 잘 들리죠. 예, 그러니까 여러분이 이렇게 와서 Of course it was set up. Of course it was set up. 그래서 당연히 그거 이런 식으로 붙였으면 함정이란 뜻이에요. 함정, 모함, 다 꾸며내서 날조한 것 이런 뜻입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때는 앞에 a가 반드시 들려요. 그래서 이거를 of course it was a set up 이렇게 발음하실 분들은 없겠지만 심지어 얘를 set up 그 다음에 무슨 뭐 it was a set up 이렇게 발음 안 한다니까. 이렇게 바꿔도 of course it was, of course it was 이렇게 바뀌어버려요. Of course 할 때 이 스 발음이 뒤에 얘하고 여기서부터 이렇게 발음이 합해진다고요, 이게. 이 생각을 잘 못 하신다니까요. 그 다음에 이 T 발음도 여기서 얘랑 같이 합해지고 여기까지 합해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무슨 말이냐면 it was a, was a인데 이거는 was a로 이렇게 바뀌어요. Was a. Was a로 바뀌는 거죠. Was a가 was a. 그 다음에 course it was, course it was. Of course it was a setup. Of course it was a setup. 이렇게 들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확인하셔야 되고요. 하나만 알아두세요. setup이 뭐라고 그랬어요? 함정이라고 그랬죠. Don't 보세요. Don't fall for it. 이거 fall for도 많이 쓰이는 표현이에요. 무엇을 위해서 넘어지다, 아, 함정에 빠지다. 이거 제가 구동사 바이블에 다 이거 나옵니다, 여러분. 자, 그래서 완전한 함정이야. 그래서 it was a total setup. 이 발음이 it's a total setup. 그래서 it's a가 아니라 it's a예요. It's a. 왜? 얘가 합해지니까. It's a니까 모음은 무조건 합해진다고 그랬죠. 앞에 소리에 it's a예요. It's a total, total 아니고 total setup. It was a total setup. 아시겠죠? 자, 그러면 of course it was a setup 하는 그 부분 듣고 마지막 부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Of course it was a setup. Of course it was a setup.
You're trying to set me up with Jimmy Cooper. You're trying to set me up with Jimmy Cooper.
Set me up은 금방 여러분 파악을 하셨죠? Set me up. 아하. 그리고 동시에 얘가 앞에 안 들리는 소리가 tryna, tryna라고 들렸잖아요. 이 표현이 너무 많이 들려요. 자, 누군가를 set up이 세 가지 뜻이 제일 빈도가 높은데 뭐뭇을 차리다, 준비하다가 있고, 두 번째가 함정에 빠뜨리다, 함정이란 명사가 있었고, 세 번째가 엮어주다는 뜻이 있어요. 사람과 사람을 엮어주다. You trying to set me up인데 이 발음을 오히려 주의하셔야 돼요. 이 발음을 set me up이라고 쓰시면 진짜 틀려요. 다시 말하면 한국어의 음운 현상을 send me, 뭐 send me up 이렇게 쓰면 이거 완전 틀린 거예요. 근데 이렇게 발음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진짜 많아요. Send me up 절대 아니에요. Set me up이에요. Set me up. 요렇게 발음하셔야 돼요. Set me up. 아시겠죠? You're trying to set me up. 됐고요. With Jimmy. 사람 이름이니까 괜찮고 이것도 빈도 진짜 높아요. Trying to 발음이 응 발음 때문에 여러분 보세요. 여기 나오는 try, 응, 이 응 소리 때문에 얘 때문에 이 t 소리가 이 n 소리에 닮아가는 거예요. 인터뷰할 때 발음과 똑같은 규칙이에요. 그래서 you're trying to. 그러면 r도 잘 안 들리면 you're trying to set me up. You're trying to set me up. 이렇게 들린다는 거죠. 아시겠죠? 무슨 얘기인지? You're trying to set me up with Jimmy. You're trying to set me up. Trying to, trying to. 이렇게 콕 집어서 알려드릴 때 여러분 가져가세요. 그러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똑같은 걸 제가 예문 하나 만들어 드려 볼게요. 이거 어떻게 발음할까요? I think she's trying to set him up. 이것도 trying to라고 들린다고요. 반드시 이렇게 들려요. 여러분 미드 들어보세요. Trying to, 그 다음에 보세요. Set them up이잖아요. 근데 이 set them up이 실제로 set them up이라고 들리지 않는다니까. 이 발음을요, 거의 뭐라고 발음하냐면 이렇게도 써요. 이렇게도 보통 쓰거든요. Set them up, set them up. 그래서 실제로 이렇게 써 있지 않아도 set them up 이렇게 써도 set them up 빨리 하면 set them up처럼 들려요. 아, 이 발음이 부드럽게 이 T와 이 TH가 같이 리을로 바뀌는구나. 이렇게 정리하시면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발음이 set 'em, set 'em, set 'em up, set 'em up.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여기 나왔던 You're trying to set me up with Jimmy 들어보세요.
You're trying to set me up with Jimmy Cooper. You're trying to set me up with Jimmy Cooper.
다 이제 확인하셨죠? You're trying to set me up with Jimmy Cooper. 이렇게 다 정리가 되셨어요. 요거 마지막으로 맨 끝날 때에 맨 마지막에 다시 한번 들려드릴 거고요. 한 가지 말씀드릴 게 보세요. 지금까지 나온 발음 여기 오늘 나온 거 잡아가시고요. 동시에 아이원발 41강부터 끝까지 35개의 규칙을 보고 이 연음과 나오는 규칙을 연습하면 미드에 대한 새로운 신세계가 열립니다. 이미 공부하셨던 분들은 적용을 시키시면서 생각을 계속 이렇게 확고하게 굳게 하셔야 돼요. 배우는 것 따로 적용하는 것 따로 하시면 안 돼요. 그 다음에 오늘 나왔던 이 set up이 얼마나 빈도가 높은지 아시겠죠? 이거 구동사 바이블하고 모바 연구에 나와 있어요. 그래서 구동사 바이블도 멤버십 둘 다 여러분 이근철 TV, 이근철 TV에 보면은 여기 둘 다 멤버십에 올라와 있는 3단계 강좌니까 이거 신청해서 들어보세요. 아주 깔끔하게 정리가 되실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말씀 드릴게요. 단톡방에 현재 한 130분 정도 같이 공부하고 있어요. 여러분 카톡에 들어가시면 채팅창 있죠. 채팅창에 중간이 있어요. 하단 중간에 보면 오픈 채팅, 그룹 오픈 채팅이라고 써 있거든요. 거기에 돋보기를 그거를 누르고 가운데를 누르고 왼 꼭대기 보면 돋보기가 보여요. 그 돋보기에 근철쌤 운영까지만 치시면 근철쌤 운영 영어 단톡방이 보입니다. 아시겠죠? 제가 이렇게 그 지브리 스타일로 되어 있는 이렇게 이런 그림으로 나와 있는 게 있어요. 그리고 제가 요거를 설명란 댓글에 단톡방 주소를 올려놓을 테니까 이걸 누르시면 단톡방으로 돌아와서 함께 하시면서 응원하고 매일 같이 공부하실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 수고 많으셨고요. Keep healthy and focused. 지금부터 나왔던 내용 두 번 확인하고 저는 인사드리겠습니다.
Let's set up an interview. Let's set up an interview.
Set up an interview for 9 o'clock sharp. Set up an interview for 9 o'clock sharp.
They set this up for me. They set this up for me.
I think it was set up. I think it was set up.
Of course it was a setup. Of course it was a setup.
You're trying to set me up with Jimmy Cooper. You're trying to set me up with Jimmy Cooper.
Let's set up an interview. Let's set up an interview.
Set up an interview for 9 o'clock sharp. Set up an interview for 9 o'clock sharp.
They set this up for me. They set this up for me.
I think it was set up. I think it was set up.
Of course it was a setup. Of course it was a setup.
You're trying to set me up with Jimmy Cooper. You're trying to set me up with Jimmy Cooper.